샛별이 땅 해봐. 땅. 땅 하면 간식이 나와요. 샛별이가 간식 먹고 싶을 때 여기다 빵 해. 그러면 이렇게 간식이 나올 거야. 다시 이렇게 땅 하면은 자, 간식이 나와요. 자, 이거 땅, 땅 하면 간식이 나와요. 다시 이제 샛별이가 해봐.
A few moments later.
아우, 띵했죠? 아구, 잘하네. 자, 띵 했어. 아구, 잘하네. 아구, 잘하네.
A few moments later.
쳐다보잖아.
소리가 안 나는데 저기 났어.
그 입으로 해서 그래. 지는 들었어, 소리를. <laughs> 저러다 똥순이 되는 거 아닌가 뭐. 치지마, 치지마. 뭐야, 쳐다보네, 지가. <laughs> 지가 더 잘 알아.
야, 입으로도 되냐?
아니, 손으로 쳤어, 방금. <laughs> 이제 재미 붙었다, 이제.
세게 쳐 좀.
자기만 쳐다보지.
<laughs>
A few moments later.
발을 이제 아예 거기다 올려놓고 있어. 작정했어 이제. 귀여워.
그럼 제대로 치다 말고 쳐다봐.
샛별아, 아, 참 고마운 벨이다, 그지? 벨소리만 나면 먹을 거 주고, 그지? 아, 진짜 고마운 벨이네.
빵 눌러. 샛별아. 빵.
어구, 잘하네. 두 번 울렸다, 두 개 주라. 두 번 쳤다. 진짜 두 개 줘? 완전
아빠는 못 들었는데.
훈련시킨다, 훈련.
너만 들었나?
나때. 못 들었어? <laughs> 난 쳤는데? 그지? 못 들었지? 소리 안 났어, 샛별아. 아, 귀여워. <laughs> 저걸 어쩌면 좋아. 하루 종일 저러고 있겠다는 거야? 응?
샛별아. 빵!
하지마. 뭐야. 그 와중에 빵을 해. <laughs> 한 번 더 해봐.
빵!
아이, 밥이나 다 먼저 달래. 빵 했으니까 밥 달래잖아. 다시 한번 시켜봐봐, 빵.
에이, 한단다.
쭈쭈하네.
쭈쭈 하는 거야?
샛별아. 샛별아. 빵!
아이고, 예쁘나.
아유, 잘했어. 빵도 했어?
하지 주지 마봐, 주지 마봐.
빵도 했네.
아이, 안 주면 종 칠 텐데. <laughs>
이제 종쳐. 빵.
또 빵해. <laughs>
종쳐, 종.
자기가 빵 하니까 하잖아.
눌러. 눌러.
귀여워.
그만해, 이제. 아이고, 아빠 힘들어.
아빠 힘들대, 샛별아. 어떡할 거야? 이제 샛별이 이제 간식 다 먹었네. 아빠 힘들대는데. <laughs> 귀여워.
Take forward, take it.